안녕하세요. 공군장교 수험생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한국사 강사 한유진입니다. 우리 수험생 여러분들 만나서 반갑고요. 오늘 저희가 공군한국사 근현대사 파트로 만나게 되었는데요. 이 공군한국사에서 근현대사가 차지하는 비중은 그리 높은 편은 아닙니다. 전근대사에서 한 75% 정도의 문제가 출제가 되고요. 근현대사에서는 20% 정도, 그리고 5%는 공군 핵심 가치에서 문제가 출제되고 있습니다. 문항별로 따져보면 이 근현대사 파트는 한 3, 4문제 정도 출제가 되고 있는 경향을 보이는데요. 그래서 저희가 오늘 처음부터 끝까지 이 근현대사 파트의 개념을 쭉 정리해 나가기보다 조금 더 단기간에 효율적인 학습을 하기 위해서 중요한 문제들, 시험에 잘 출제되는 그런 문제들을 풀면서 개념들을 정리해보는 시간으로 이제 강의를 구성해 보았습니다. 오늘은 1번부터 20번까지의 문제 중에 중요한 문제 10문제를 뽑아서요. 문제 풀면서 중요 개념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제 풀어보시고요. 그 다음에 해설 강의 들으시길 바랄게요. 자, 근현대사 1번 문제부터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선언문의 결과 등장한 정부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는 문제인데요. 오늘 우리는 전 세계 이목이 우리를 주시하는 가운데 40년 독재 정치를 청산하고 희망찬 민주국가를 건설하기 위한 거보를 국민과 함께 걷는다. 국가의 미래요 소망인 꽃다운 젊은이를 야만적인 고문으로 죽여놓고, 중요한 키워드가 나왔습니다. 꽃다운 젊은이를 야만적인 고문으로 죽여놓게 되었대요. 그것도 모자라서 뻔뻔스럽게 국민을 속이려 했던 현 정권에게 국민의 분노가 무엇인지를 분명히 보여주고 국민적인 여망인 개헌, 아, 국민들이 바라고 있는 여망은 바로 개헌이다 라는 걸 알 수 있겠죠. 이것을 일방적으로 파기한 4.13 폭거를 철회하기 위한 민주장정을 시작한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4.13 폭거 무엇입니까? 바로 4.13 호헌조치를 가리키는 거죠. 4.13 호헌조치가 계기가 되어서 또 일어난 시민들의 그런 항쟁을 6월 민주항쟁이라고 얘기하죠. 이 선언문은 6월 민주항쟁과 관련된 선언문이 되겠습니다. 1987년에 일어난 전국적인 시민들의 시위가 되겠고요. 이 시위는 60국민대회 선언문이 되겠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키워드들을 좀 짚어보면 꽃다운 젊은이를 야만적인 고문으로 죽여놨대요. 뭐 얘기하고 있는 겁니까? 바로 박종철.
고문 치사 사건을 얘기하고 있는 거죠. 당시 서울대생이었던 이 박종철은 민주화 시위를 하던 중에 이제 경찰에 붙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경찰의 고문으로 결국에 죽임을 당하게 되는데요. 당시 경찰이 언론 쪽에 배포했던 이 죽음의 원인은 뭐냐? 경찰이 신문을 하다가 그냥 갑자기 책상을 탁 하고 치니 갑자기 억 하고 죽었다 라고 이런 말도 안 되는 언론 보도를 하면서 국민들을 이제 속이기에 급급했는데요. 진짜 사인을 밝혀보니까 사인은 무엇이었냐? 물고문과 전기고문으로 인한 죽음이었다라는 게 밝혀지면서 이제 국민들이 더욱 분노하면서 6월 민주항쟁에서 이제 더욱더 국민들이 이제 소리 높이면서 항쟁을 이어나가게 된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국민들의 여망인 개헌이라고 얘기했는데요. 국민들이 어떤 개헌을 요구했냐면 당시에는 대통령을 국민들이 직접 뽑는 것이 아니라 대리인들, 그러니까 우리를 대표하는 대리인들이 대신해서 간접적으로 대통령을 뽑았죠. 근데 이거를 바꾸라는 거예요. 대통령 직선제로 바꿔라 라고 요구를 하는 것입니다. 대통령을 국민들이 직접 뽑을 수 있게 해줘라 라는 거겠죠. 그런데 당시 정부, 현 정부는 전두환 정부를 얘기하고 있는 거죠. 당시 전두환 정부에서 이걸 싸그리 무시하게 됩니다. 그래서 대통령 직선제? 아니, 우리는 그동안에 있었던 4.13 호헌조치라고 이걸 얘기하는데요. 그동안 있었던 이 헌법을 수호해 나가겠다. 그냥 기존에 있었던 헌법을 지켜나가겠다. 즉 이 말은 뭐냐? 대통령 직선제 말고 간선제를 그대로 고수하겠다라는 조치를 내리게 되죠. 그러니까 이거에 이제 국민들이 더욱더 분노해서 6월 민주항쟁에 나서게 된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전국적인 시위가 열리게 되고 이제 항쟁이 일어나게 되는데 이 6월 민주항쟁의 결과 6.29 선언이 발표가 되죠. 6.29 민주화 선언이 발표가 되는데요. 이 6.29 민주화 선언의 골자는 무엇이냐? 이제 국민들의 요구가 이제 반영이 된 겁니다. 대통령 직선제 개헌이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거 잘 기억해 두시면 되겠습니다. 시험 문제 굉장히 잘 출제가 되는 내용이니까요. 6월 민주항쟁의 결과 대통령 직선제 개헌이 이루어진다라는 포인트 잘 기억해 두시길 바랄게요. 그럼 6월 민주항쟁 누구 때 있었던 일입니까? 전두환 정부 시기죠. 근데 문제에서 물어보는 건 전두환 정부 다음 정부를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선언문의 결과로 등장한 정부니까 전두환 정부 다음 정부 노태우 정부를 물어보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노태우 정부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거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전국 교직원 노동조합이 만들어졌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전교조 얘기하고 있는 거죠. 이 전교조 노태우 정부에서 만들어진 겁니다. 1998년에, 89년에 만들어졌죠. 1989년에 전교조. 노태우 정부에서 만들어졌고요. 그 다음에 동유럽 및 중국, 소련과의 수교가 이루어졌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것도 굉장히 좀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노태우 정부 때 동유럽이나 중국, 소련 당시 사회주의 국가들이에요. 사회주의 국가들과 수교하게 된 거, 이걸 북방 외교, 북방정책이라고 얘기하는데요. 북방외교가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거 좀 잘 기억해 두시고요. 대학의 자율권을 부여하고 교수 재임용제를 폐지하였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이것도 역시 노태우 정부 맞습니다. 그래서 1, 2, 3번은 다 노태우 정부에 해당되는 내용 맞네요. 세 번째 내용을 조금 자세히 설명드리면 교수 재임용 제도를 폐지하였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당시에는 교수가 일정 기간 근무하면 심사를 거쳐서 다시 재임용되는 이런 제도가 있었습니다. 이게 유신정권 때 만들어진 건데요. 교수들 중에서 정부의 비협조적인 교수들을 뭐 하기 위해서, 내쫓기 위해서 이런 제도가 있었는데 그것을 폐지시키게 된다라는 거, 6월 민주항쟁 이후에 있었던 사건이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1번 문제부터 좀 난이도가 있는 문제였어요. 누구 정부 때 어떤 일이 있었는지를 좀 잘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네 번째 한번 볼게요. 지방의회와 지방자치단체 장을 뽑는 지방자치제가 실시되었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지방의회에서는 누굴 뽑죠? 기초의회 의원들, 그리고 뭐 광역의회 의원들을 뽑습니다. 이것은 노태우 정부 때 이루어지게 돼요. 그런데 지방자치단체 장을 뽑는 거, 뭐 시장이나 군수나 그다음에 도지사 이 장을 뽑는 지방자치단체 장선거는 김영삼 대통령 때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노태우 그 정부 때에는 지방자치가 실시되긴 하지만 전면적인 실시는 아니고요. 부분적인 실시가 이루어진다라는 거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전면적인 실시, 지방의회 선거와 지방자치단체 장선거가 같이 이루어진 건 김영삼 정부 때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1995년의 일이죠. 잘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다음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2번 문제인데요. 다음에 통일정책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을 골라보라는 문제입니다.
남과 북은 나라의 통일 문제를 그 주인인 우리 민족끼리 서로 힘을 합쳐서 자주적으로 해결해 나가기로 하였다라고 나왔습니다. 통일 문제, 다른 사람 말고 우리 민족끼리 자주적으로 해결해 나가자라는 내용이죠. 남과 북은 올해 8월 15일쯤 해서 흩어진 이산가족, 친척 방문단을 교환하며 비전향 장기수 문제를 해결하는 등 인도적인 그런 문제를 조속히 풀어나가기로 합의한 거. 그 다음에 세 번째, 남과 북은 경제협력을 통해서 민족 경제를 균형적으로 발전시키고 경제협력뿐만 아니라 사회, 문화, 체육, 보건, 환경 등 여러 제반 분야의 협력과 교류를 통해서 서로 신뢰를 다져나가자라고 합의한 선언문. 뭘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바로 2000년에 이제 합의가 된 6.15 남북 공동 선언문이 되겠습니다. 누구 대통령 때입니까? 바로 김대중 대통령 때죠. 김대중 대통령이 2000년에 평양을 방문하게 됩니다. 그래서 제1차 남북 정상회담이 이루어지게 되죠. 김정일 국방위원장을 만나서 평양에서 회담을 하고 그 다음에 발표된 선언문이 바로 6.15 남북 공동선언문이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이에 대한 설명의 내용 골라보도록 할게요. 남과 북은 핵 에너지를 오직 평화적인 목적에만 이용한다 라고 나와 있습니다. 핵과 관련된 거는 한반도 비핵화 선언이 있죠. 한반도 비핵화 선언이고요. 이것은 1991년 노태우 정부 때다라는 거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7.4 남북 공동성명에서 천명된 조국 통일의 3대 원칙을 재확인하였다. 이것을 재확인하였다라고 나와 있는데요. 통일선언문, 통일합의서와 관련된 문제들이 또 잘 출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 통일 관련 합의서에서 첫 번째로 등장하는 게 바로 이 7.4 남북 공동성명이에요. 누구 때입니까? 72년 박정희 정권 때죠. 1972년 박정희 정부에서 처음으로 최초로 이제 북한과 합의된 통일 합의서의 내용인데요. 3대 원칙, 여기서 주장한 건 무엇이냐? 자주, 평화, 민족, 대단결의 원칙이죠. 자주, 평화, 민족, 대단결, 이 3대 원칙을 재확인하게 된다라는 거. 여기서 이것은 무엇이냐면 이때 자주평화 민족 대단결의 원칙을 바탕으로 통일합의서를 만들었다면 이것을 재확인한 건 언제냐? 노태우 정부 때입니다. 이것은 남북 기본 합의서의 내용이에요. 노태우 정부 때 7.4 남북 공동성명을 재확인했다라는 거 기억하시고요. 그 다음에 상호화해와 불가침, 서로 침략하지 말자라는 것을 선언하고 교류협력을 열자라는 그런 내용이 채택된 것. 이것도 역시 남북 기본 합의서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합의선이라고 썼네요. 남북 기본 합의서의 내용이에요. 이것도 노태우 정부. 그 다음에 4번 남측의 연합 제안과 북측의 낮은 단계의 연방 제안이 서로 공통성이 있다라고 인정한 거, 이것이 바로 6.15 남북 공동선언문의 내용이 되겠습니다. 정답인 4번이 되겠네요. 남측의 연합 제안은 무엇이냐면 한민족, 우리가 한민족이잖아요. 근데 두 국가, 한 민족이지만 두 국가를 유지하고 두 개의 제도, 두 개의 정부를 인정하자라는 내용이에요. 근데 북측의 낮은 단계의 연방제는 뭐냐? 한민족, 한 국가, 한 국가 만들자라는 거, 두 제도, 두 개의 정부를 인정하자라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것은 뭐냐면 우리가 통일한다고 해서 바로 그냥 한민족, 한 국가 되어가지고 모든 체제를 다 동일시하는 것이 아니라 남과 북의 체제를 그냥 그대로 인정해주면서 우리가 통일 합의를 하자라는 내용이죠. 그래서 남북의 그런 공동 체제, 그러니까 남북의 체제를 남북의 체제가 공존됨을 인정하는 그런 공통성이 있다라는 것을 인정한 내용이 되겠습니다. 남북 기본 합의서의 내용이에요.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다음 가사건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라는 문제입니다. 일본군은 얕보던 독립군에게 큰 참패를 당하자 한반도에 주둔하고 있던 부대와 관동지방에 주둔 중인 부대, 그리고 시베리아에 출병 중인 부대를 다 동원해서 세 방향에서 독립군을 포위하고 공격하였대요. 이로 인해서 중요한 키워드 여기 나옵니다. 1920년 10월 이것이 발발했다라고 나와 있죠. 딱 보니까 일본군과 독립군 간의 전투인 것 같아요. 1920년대 무장독립투쟁에서는 우리 수험생들께서 반드시 알아두셔야 될 게 봉오동 전투와 청산리 대첩이 있습니다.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볼까요? 연도와 시기를 좀 기억해 두시면 좋아요. 둘 다 1920년에 일어난 사건이고요. 1920년 이건 6월, 이거는 1920년 10월입니다. 그러면 여기 지금 문제 지문에서 얘기하고 있는 건 청산리 대첩이 되겠죠. 1920년 10월이니까 봉오동 전투, 청산리 대첩에서 각각 활약했던 독립군 부대를 기억하는 게 중요하고요. 그 독립군 부대를 이끌었던 그 장을, 그 독립군 장군을 기억하는 게 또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봉오동 전투를 이끌었던 건 홍범도 장군이죠.
홍범도의 대한 독립군을 기억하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청산리 대첩을 승리로 이끌었던 건 바로 김좌진 장군이 되겠습니다. 김좌진의 북로 군정 서군의 활약이 있었다라는 거. 근데 우리가 여기서 좀 깊이 있게 알아두셔야 되는 건 이 청산리 대첩은 김좌진의 북로군정서군만 싸운 건 아니에요. 이 김좌진의 북로군정서군과 함께 여러 독립군 부대가 연합해서 싸웠다라는 걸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홍범도에 대한 독립군도 이때 활약하게 된다라는 것까지 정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청산리 대첩은 좀 의의가 크죠. 왜냐하면 여러 독립군 전쟁 중에 가장 크게 승리했던 대첩이에요. 일본군 3,300여 명 정도의 사상자를 낸 대첩이 되겠죠. 그러니까 일본군들이 이 봉오동 전투와 청산리 대첩 이후에 굉장히 화가 나게 됩니다. 그래서 이 청산리 대첩이 왜 승리했냐면 그 청산리 계곡 지형을 잘 활용한 전략과 전술이 있었던 것도 맞지만 그 지역, 간도 지역에 있었던 우리 조선인들의 협력이 굉장히 컸었거든요. 그러니까 지도로 간단하게 한번 살펴보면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백두산인 거 아시죠? 여기가 봉오동, 여기가 청산리 지역입니다. 여기가 이제 간도 지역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간도 지역에 많은 이 조선인들이 독립군 부대를 여러모로 이렇게 지원해주고 있었다라는 거예요. 근데 많은 일본인 사상자가 발생하자, 일본군 사상자가 발생하자 일본군이 이에 대한 보복으로, 봉오동 전투와 청산리 대첩에 대한 보복으로 이 지역에 있었던 간도 지역에 양민들을 대거 학살하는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간도 지역의 조선인을 학살하게 되는데요. 그게 바로 간도 참변이죠. 이 간도 참변까지 같이 묶어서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이와 관련된 보기를 한번 보도록 할게요. 김좌진이 전쟁을 승리로 이끌었다. 청산리 대첩에 관련된 설명이니까 맞죠? 봉오동 전투 이후에 일어난 사건이다. 맞습니다. 독립전쟁 사상 가장 큰 승리를 거두었다. 맞는 설명이 되겠고요. 서로군정서군을 중심으로 여러 독립군 부대가 연합작전을 펼쳤다. 서로군정서군이 아니죠. 북로군정서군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독립군 부대 이름 좀 잘 기억하셔야 돼요. 홍범도의 대한독립군. 그 다음에 청산리 대첩의 북로군정서군을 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4번이고요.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
다음은 19세기 후반 외국과 맺은 불평등 조약에 대한 설명이래요. 불평등 조약. 잘못된 것을 고르라는 문제인데요. 19세기 후반이면 1800년대 후반쯤이 되겠죠. 우리나라가 외국과 맺은 최초의 근대적인 조약은 바로 강화도 조약입니다. 근데 이 강화도 조약부터 이제 불평등의 그런 내용들이 담겨져 있는데요. 보기를 먼저 한번 볼까요? 3번을 먼저 보시면 최초의 불평등 조약을 1876년, 이때가 강화도 조약이 체결된 그 해거든요. 일본과 맺은 조일수호 조규 혹은 병자수호 조규라고 불리는 강화도 조약. 이 강화도 조약이 최초의 불평등 조약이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고요. 이건 맞는 설명입니다. 그럼 뭘 통해서 이게 불평등 조약이라는 걸 알 수 있냐? 이 강화도 조약의 내용 중에 해안 측량권이라는 게 있어요. 그리고 치외법권 조항이 있습니다. 이 두 가지가 불평등의 내용을 담고 있는데요. 해안 측량권은 말 그대로 우리 해안을 일본인이 측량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우리 해안인데 왜 그들이 측량하는 겁니까? 뭐 아무래도 해지도나 막 이런 것들을 작성해서 나중에 침략에 유리하게 하고자 하는 그런 목적으로 이렇게 해안 측량권을 가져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치외법권이라는 것은 뭐냐면 일본 사람이 우리나라에서 잘못을 저지르면 우리 법에 의거해서 재판을 받는 것이 아니라 일본 법에 의거해서 재판을 받는 거. 이게 바로 치외법권입니다. 그러니까 법의 권한이 미치지 못하는 거예요. 법의 권한 밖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나라에서 잘못을 저질러도 그들 법에 의해서 재판받으니까 이거야말로 불평등 조약이다라는 거 알 수 있겠지요. 그래서 2번 내용도 맞는 설명이죠. 치외법권을 허용하면서 주권의 일부를 상실한 거 맞고요. 개항장에서는 외국 화폐의 사용이 허용되었다. 우리나라인데 외국 화폐가 사용되는 게 허용이 되었대요. 그러니까 개항장이라는 건 이제 문을 연 그 곳들을 중심으로, 이것은 강화도 조약, 조일수호 조규 부록에 이 내용의 부록에 있는 내용입니다. 다음에 이제 부록과 관련된 그 강화도 조약을 맺고 그에 관련된 이제 또 부속 조약을 또 체결하게 되는데요. 그때 일본 화폐를 우리 개항장에서 사용할 수 있게 허락한다라는 그런 내용들이 이제 그 통과가 되죠. 일본 화폐가 우리나라에서 이제 통용이 되면 화폐 체계가 이원화가 되잖아요. 그러면서 일본이 우리나라를 경제적으로 침투하게 되는 그런 단초를 제공하기도 한다라는 걸 좀 알아두시면 되겠고요. 그러면 1번, 2번, 3번이 다 맞는 내용이고 4번 내용 한번 볼게요. 일본과의 조약부터 최혜국 대우 조항이 포함되어서 이후 서구 열강이 조선에서 동일한 이권을 주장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건데요. 최혜국 대우 조항을 좀 기억하시면 되겠습니다.
최혜국대우라는 건 뭐냐면 예를 들어서 A라는 국가, 우리나라가 B라는 국가하고 조약을 맺었어요. 근데 이 B라는 국가에 가장 좋은 대우를 해준 그런 내용들을 다른 나라하고 맺을 때에도 C라는 국가, 뭐 D라는 국가하고 조약을 맺을 때에도 얘네한테 주었던 가장 좋은 조건들을 얘네한테도 똑같이 적용해주고 얘네한테도 똑같이 적용해준다라는 거예요. 즉, 뭐 이 나라에게 치외법권을 허용해주면 다른 나라도 다른 나라도 그걸 요구할 수 있다라는 거죠. 이 최혜국대우 조항이 들어간 건 일본과의 조약이 아니라 미국과의 조약입니다. 미국과의 조약에서부터 이 최혜국대우 조항이 들어가게 된다라는 거 알아주시면 되겠어요. 그 조약의 이름이 뭡니까? 조미 수호 통상 조약이 되겠죠. 1882년에 체결된 조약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네요. 다음 문제 보도록 할게요.